아,
<laughs>
어, 아.
무슨 맛이야?
어머, 무슨 맛이야?
무슨 맛이야?
아.
아빠 먹는 맛.
<laughs> 숟가락 바꿨지롱. 잘 먹네. 우리 윤슬이 잘 먹네. <laughs> 이제 빠빠 먹을 거야, 이거 이렇게. 엄마도 먹고.
맛있어? 한번 먹어봐.
맛있어?
이상해?
아우, 더 줘? 어머, 먹는다. <gasps> 우와, 우리 딸 잘 먹네? 어구, 어구. 아유, 이렇게 잘 먹어.
<laughs>
빠빠를 이렇게 잘 먹어? 어, 빠빠 먹어. 어이구. <laughs>
입에 그냥 갖다 넣는 것 같은데.
어이, 잘해.
엄마? 엄마?
아, 그만 먹자. 이거만 먹고 마지막. 아이고, 잘 먹네. <laughs> 아이고, 잘 먹네. 응, 성공. 응.
안 죽어?
응, 원래 두세 숟갈만 처음에 먹인대 했어. 이거 한 컵 다 못 먹는데.
응, 응.
자기 한번 먹여줄래?
응, 나도 먹어주고 싶다.
응.
나, 이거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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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엄마, 엄마, 엄마. <laughs>
그래, 먹을 거야? 어이, 잘 먹는다. 우와. 우리 딸 윤슬 최고.
무슨 맛 나? 무슨 맛이야?
쌀뜨물 맛이요.
냠냠냠, 냠냠냠냠냠.
알떠? 어이 잘한데. 어이 잘한데. 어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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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데. 어이 잘한다. <laughs> 얘들아. 어이 잘한다. 무슨 맛이야? 무슨 맛이야? 우와. 어때? 숟가락 먹는 거 어때? 나 똑똑이만 먹다가 어때? 어이 잘한다. 삼켰다. 오, 삼켰다. 오, 삼켰다. <laughs> 맛있다. 맛있다. 맛있다.
자, 윤슬이. 하얀 자동차가 삐뽀 삐뽀 내가 먼저 가야 해요. 삐뽀 삐뽀 아픈 사람 탔으니까 삐뽀 삐뽀. 아, 아이고 잘 먹. 우와, 잘 먹네. 그지? 아까 짜짜짜짜짜짜짜. 맛있죠?